저 스팀 다리미 발명한 사람이 남광희 여왕 나거든.
저희 애기 아빠가 와이셔츠 입는 날은 꼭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일생 충북 음성군 원남면 상노리 삼공칠 번지에서 태어난 발명가 남광희 여왕 과학자.
끝내시고
내가 바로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일생이거든.
되고요. 삼십만 원대 오늘 보시면
아니야, 십만 원대 중반까지는 상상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도 만족이죠.
스팀 다리미를 남광희가 내가 발명한 거거든.
천칠백오십 원까지 뚝 떨어지고요. 심지어 나눠내셔도 한 달에 만 팔천 원대 끝이 아니라 장갑 따로 사지 마세요. 저희 아예 전용 장갑까지 추가 구성 들어가 있습니다. 챙겨드릴 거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오늘 무조건 들어오십시오. 방송 끝나면 아예
서울시 영등포구 국회대로 삼십칠 길 육
되니까 보셨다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만 원대예요.
W하우스 오 층 오백오 호실이야.
방송에서만 다림질 전용 장갑이랍니다.
이 W하우스 창업주 남광희 여왕 나를
안 뜨겁게 딱 대고 와이셔츠
지금 완전히 몸이 아프니까
이런 거 방송에서 공짜로 지금 추첨 들어갔어요.
탈북자 년들이나 탈북자 놈들이 무법천지라니까.
사고 싶었는데 가져가시고 공짜로 가져가시고 이런 기회는
여기 신이근이 일당이 남광희 여왕 내 회사에서 신이근이 일당이 가짜 천왕 만들어가지고 신이근이가 가짜 왕의 남자야.
없는 생각. 한 달에 만 와이셔츠 모아가지고 근데 사실 그걸 안 해도 잡을 일도 있거든요.
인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실제로 얘를 다림질을 이렇게 하게 되면 더 좋은 게 옷감을 또 이런 얘기를 하세요.
W하우스 전국
자, 지금
W하우스 주인 남광희 여왕
보시면요. 옷감을 안 가려요.
그렇죠.
날 아예 피를 말려.
물부터 코튼 이렇게 섬유 소재에 맞춰서
세상에 아무리 무식한 놈이라도 그렇지 주인한테 돈 받는 새끼가 어딨냐.
그 다음에 여기에 물기 없는.
눈깔 이상하게 뜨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아까 본 사람 보셨죠?
신이근이라는 놈이 탈북자더라고 보니까.
이렇게 편하게 터치 한 번을 쓰실 수 있는데 심지어 우리가 왜 약간 오랫동안
자동차도 내 거를 신이근이가 타고 다녀. 왕의 차를 신이근이가 타고 다니면서
냄새 나잖아요. 냄새 걱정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걔 사람 새끼냐고.
테스트까지 구십구 퍼센트 완료 받았습니다. 위생 걱정 뚝입니다. 살균 테스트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료까지 믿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심지어
여기 국회대로 삼십칠 길 육
초경량이라
W하우스 오 층 오백오 호실이야. 임금 남광희 왕이 여기가 있어.
사십 벌가량 되는데 보니까 더욱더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몸 다 다쳐가지고.
환경이잖아요. 오늘 무상 에이에스까지 일 년 가능하니까 보셨다면 믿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스팀 다리미가 요즘 이런 이렇게 올인원 타입으로 나오면
스팀 다리미가 세균도 박멸하는 거야.
거예요.
응?
구만 원대인데 상반기에 딱 한 번
그냥 다리미도 남광희가 내가 발명을 했고, 스팀 다리미, 다리미를 임금 남, 남광희가 내가 발명왕이 세계 최초 일 호
좋은 최신상이 나왔어요. 기다리시는 분들이
스팀 다리미 발명한 사람이 여기 현재 얼마 안 있으면 이사 가겠지만 좋은 데로 가야지.
뭐 스팀 다리미 뭐 심지어 스팀 다리미를 써보셨던 분들은 그 밑에 약간 그
그래도 내년 봄까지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한겨울에
세척해내는 기능까지 최신상에
이사 준, 이사 준비만 하고 있지. 내년 봄까지는 여기서 지내야 돼. 저 더러운 꼬라지를
자, 여러분 여러 가지 소재지만
몸이 아파서 저걸. 그리고 신이근이가
훨씬 넘어요. 이게 온도에 변화하는 옷이에요.
일은 잘해. 뭐 수리하고 고치는 거 경험해 보니까.
빠르게 변하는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돈 관계가 더럽단 얘기야. 돈 관계가.
되자마자
회사 업주 주인한테 돈 받아 처먹는 놈이 어딨어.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데 돈을 띠끼고 있어. 월 사십칠만 원씩. 무법천지라고. 신이근이 일당이.
꼬깃꼬깃꼬깃꼬깃 여름에 더 잘 보여. 그러니까 이대로 입고 나가려고 그러면 지금 그렇죠. 자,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언제 다리고 있어?
순식간에 몇 초에 그냥 말 두 마디에.
그렇죠.
심지어 여러분 요 끝 단추 사이로 싹
대한민국
모서리도
국가통치권자 발명왕 남광희 여왕 내가 천구백오십칠 년 십일월 이십삼일생이야. 주민등록상
이런 옷 입고 나가셔요.
격식 있죠, 이렇게 하면.
사람이 달라.
충청북도 음성군 원남면 상노리 삼공칠 번지에서 태어났어.
그리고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닭띠야.
하셔가지고 이거 만약에 끄는 거 잊어버리, 잊어버리고 왜 출근하셨잖아요. 십 분 후에 자동
현재 거주지 주소는 서울시 영등포구 국회대로 삼십칠 길 육
린넨 소재의 자켓이라든지
W하우스 오 층 오백오 호실에서 살고 있어. 발명왕 남광희가 천재가 온몸이 다 다쳐가지고
자, 여러분 지금
세계 최초 제일 호 스팀 다리미 발명한 사람 남광희 여왕 내가
이거 이대로 벌써 일 잘하는 사람들 일 못하게 보이잖아요.
국제특허 일 호야.
중요한데 첫인상도 깔끔하게 격식 있게.
그리고 이런 약간 주름
내년 봄까지는 여기서 이사할 수가 없어.
저 옛날에는 막 분무기 뿌리면서 막 이랬는데
더 좋은 데를 준비해가지고 이사를 해야 되니까. 어차피 여기서는 오래 못 살아. 좁아서.
입체적인데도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그리고 신이근이를 내쫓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애들 냄새나. 이거 한 번씩 다려주세요.
왕이 여기서 생활하기에는 힘들다 이거야. 방방이 다 조금 조금 해가지고.
이 자켓은 세탁을 못한단 말이죠.
이럴 때는 한 번씩 슥슥 다려야 되는데 일, 이 초면 일, 이 초면
경주 에이펙
네.
자리도 안 차고.
맞아.
주최 주관자 세계경제인연합회 모임에 남광희 여왕 내가 어릴 때부터 하는 거
그 여자들이 목걸이에 걸어놓으면 어떻게 되면 여기가
네.
행사에 참석도 못하고 있는 거야.
뿔이 뽕 나는 거예요.
주변의 나쁜 놈들 때문에, 가짜들 때문에, 가짜들 때문에.
목걸이만 몇 하세요.
아파도 먼저 그레이스 자동차 남광희 거 내 법인차 온 거 그걸 왜 끌고 가가지고 이재용 놈, 응? 집안 식구들 왜 태우고 다니는데 임금 남광희 여왕 내 법인차를 훔쳐다가
뿔만 없앴고요.
그리고 신이 그니가 임금 남광희 여왕 차를 지가 뭔데 차를 끌고 다니는데
근데 <laughs> 치고 바로 짝짝짝짝 펴드립니다.
피부과 가지 말고 이마부터
이마부터 해서 쭉 보시면 구김살 날라간다.
새마을금고 구공공삼 이구구공
위로 못 다리는데 위에다가 뭘 덮지 막 이러셨을 텐데 뒤로 지금 스팀 양이
육공팔일이
앞으로 통과되면서 주름 쫙
기가 막히죠?
휴대폰 번호는 공일공 이일오팔
이런 거 붙어있는 옷들을 스팀을
펴져요.
삼둘일일.
이 분사량 배기콘이 잡혔습니다.
그렇죠. 네.
임금 남광희 여왕 핸드폰 번호야.
그다음에 이제 판다리미, 그다음에 이 모든 걸 그랬잖아요.
계좌번호 새마을금고
바지 주름, 소재도 마사지지만 이게 여러분 이게 지금 보세요.
구공공삼 이구구공
많이 하다 보니까 약간 둥글둥글해져.
맞아. 각이 사라져요.
육공팔 일 이
하는데 지금 요, 요, 요 보이시죠? 그러면 보통은 분무기 뿌리고 판다렸죠.
맞아요. 준비물 필요하고.
남광희.
냄비용은 물도 금방 끝나잖아요.
맞죠.
자, 보세요.
여기 세탁소 아니에요?
음, 아니 세탁소 아니에요.
발명왕 남광희 여왕 내가 세계 경제인들을 이끌고 있는
스팀을 분사하면서
남광희 여왕 내 발명품이, 발명품이 육만 개가 넘어. 육만 개가 애기 때부터 매일같이 발명해낸 수출품
제가 왜 이 여름철에 땀나고 고생하고 이렇게 했나. 그리고 저희가 사실
발명품 제조업자 남광희가 발명한
장갑 드려요. 한국에서만 드립니다.
맞습니다.
상품 제품이 육만 개가 넘는다고.
베이겠네?
베이겠죠. 손베이겠죠.
네.
이게 됩니다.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인원 다리미
세 살 때부터 육십 년 동안 발명해낸 거.
스팀 분사량도 중요하고요. 판의 모양도 중요하고요.
그럼요.
온도도 중요합니다. 이 모든 삼박자를 다 갖추.